여러분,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laughs> 아, 요즘은 어떻게 된 셈인지 어, 일주일이 후딱후딱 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는요, 제가 음, 요 쪼꼬미들을 둘 곳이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하고 있다가 <laughs> 이렇게 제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기는 음, 중간방 창틀인데요. 음, 요렇게 요 바구니 다이소 요 바구니를요 여기다가 이렇게 또 매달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쫄로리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음, 저 뒤에 홍포도 어, 어, 그리고 여기다가 쭈꾸미 아이들도 이렇게 놔주고, 음. 아, 진짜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주택 옥상이 아, 너무 그리워요, 여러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떡해. 여기 물이 흘렀다. 음, 여기 바로 막 떨어지네. 아, 안 되는데 이러면은 참 물이 떨어지면 얘가 안 되는데. 아, 이렇게 음, 자리가 진짜 마땅치가 않아서요. 이렇게 파드마, 백장미, 스노우 엘리안, 얘는 스노우 엘리안, 음, 얘는 어, 예쁘다. 얘는 란사스 얼음공주, 블랙, 블랙 티아라, 멕시칸 스노우. 그래서 이렇게 음, 요, 요거는 콩분, 콩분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진짜 쬐끄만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예, 담아줬습니다. 요거는 왜 이렇게 해놨냐면은요, 자꾸 이렇게 음, 문 열 때마다 걸리적거려 가지고 여기 또 이렇게 돼버렸다. 이게 딱, 딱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마땅한 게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놔야 돼, 돼서 음. 아무튼 이렇게 제가 아메리카노. 얘는 말간 음, 히메요로 키신 아메치스 이렇게 이렇게 쪼꼬미들 쫄로리 뒀어요. 올펫 코노 코너들. <laughs> 음, 예. 오늘도 음, 월요일 아침인데 음, 뭔가 그래도 뭐 여러분께 보여주고 밖에를 나가야 할 것 같아 가지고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도 얘네들이 여기 창틀에 있으니까 물, 물을 빨리빨리 흡수를 해요. 아무래도 음, 낮에는 또 온도 기온차가 너무 심하니까 요즘은 그랬더니 음, 물이 너무 바짝 말라 있어요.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주고, 예, 예. 얘, 얘들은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얘들, 얘들도 물을 좀 줘야 돼요. 이게 의외로 창틀에 아가들이 너무 목말라 하는 것 같아서 <laughs> 이렇게 조금씩 주고, 그래도 조금이라도 주는 게 낫겠죠. 너무 바싹 말라 있으면 뿌리가 고사돼 버리니까. 음, 그래서 이렇게, 음, 어, 또 오전에 또 외출을 해야 될 것 같아서요. 여러분께 조금 인사를 이렇게 드립니다. 여러분, 어, 일주일 또 뭐 새로운 한 주가 또 시작인데요. 음, 모두들 행운이 가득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